이번 육 화 속에서 많은 인상 깊은 장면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그중 가장 다음이 기대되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정체 모를 사람에게 받은 알약을 삼킨 남인이의 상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알약을 진짜 삼킨 건가 해당 부분을 몇 번이나 돌려봤는데 한 손엔 약이 들어있던 통이 들려있고 잠깐 고민하더니 반대쪽 손에 있는 약을 입으로 집어넣고 꿀꺽 삼키는 것까지 모두 볼 수 있었는데요. 때문에 남인이가 삼킨 것이 정말 두고에서 나온 약물이라면 이후 이어질 드라마 전개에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될 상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인이가 중독 증세를 보이게 된다면 약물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희식과 남순이 혹은 엄마 황금주에 의해 바로 상황을 파악하게 되겠죠. 이런 상황을 염두에 두고 미리 깔아둔 부분이었던 건지 이번 육 화를 통해 엄마 금주와 남인이의 티격대는 전개를 볼 수 있었는데요. 이후 금주는 남인이 상태를 돌려놓기 위해 더욱더 류시호에게 접근해 상황을 빨리 처리하려 하게 될 테고, 결국 상황이 종료된 이후에는 그런 엄마의 노력을 지켜본 남인이가 엄마에게 감사함을 느끼고 제대로 된 엄마와 아들이 되는, 또 아빠만큼 엄마를 사랑하게 될 남인이의 결말로 이어질 것 같은데, 해당 전개는 가족극이기도 한 드라마 흐름에도 약물 사건을 해결해야 하는 큰 사건에도 도움이 되어줄 중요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도 아니고 가족 내에서 상황을 겪게 될 금주와 남순이가 되는 거라 뻔하게 예상할 수 있는 전개 외에 흥미로운 장면들이 연출될 수도 있겠다 싶어 시청자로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먹고 털어보는 모습만 보여준 남인이가 또 어떤 상황을 만들어내게 될지 기대하며 기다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가벼운 코믹이 섞인 장르의 드라마이기도 하다 보니 사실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정말 다이어트 약을 홍보하기 위해 정말 다이어트 약을 건넨 그녀였을 수도 있겠죠. 만약 그렇다면 그저 작은 해프닝으로 넘어갈 상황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앞에서 예상해보다시피 그것이 진짜 약물이었다면 흥미로운 상황들을 여럿 연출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 가벼운 해프닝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전 영상에서 다음이 기대되는 부분으로 길중간과 썸남의 상황도 짧게 다룬 부분이 있었는데, 썸남이 당한 사기로 인해 피싱범들을 소탕하는 길중간의 전개도 흥미로울 것 같고, 나타나지 않을까 싶었던 길중간의 남편과의 전개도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 생각했었는데요. 해당 부분 역시 사실이 될 수도 있을까 싶어 인물 소개란을 찾아봤는데 곧 등장을 해 길중간을 복잡하게 만들 남편에 대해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아주 간단 명료한 그의 소개를 보면 이름 황국종, 중간의 남편이자 티벳 구루 경력 보유, 자아를 찾겠다며 출가를 감행한 지 어언 십 년, 가족들은 그의 생사조차 알지 못했다. 그러던 어느 날 대책 없이 나타나 중간의 사랑에 브레이크를 거는 정말이지 대책 없는 인간이라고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설정만 봐도 이후 길중간의 전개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어줄 인물이 될 것 같아 아주 기대가 되는 인물이지 않나 싶습니다. 과연 어떤 배우님이 해당 역할로 등장을 하게 될지 또한 궁금한 부분이지 않나 싶은데요. 멋쟁이 연하 썸남을 이길 수 있을지 기대되는 전개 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어질 칠 화, 약을 삼킨 남인이를 포함해 많은 상황들이 예고되었는데요. 과연 남순이와 가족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